한번 써보면 못 놓는 알리 가성비템 3종 4. 이 LED 작업등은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방수 기능 덕분에 야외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USB 충전식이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10000LM의 강력한 밝기는 어두운 환경에서도 모든 것을 환하게 비춰줍니다. 5가지 모드로 조정 가능해 다양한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자석 기능으로 편리하게 고정할 수 있어 손이 자유롭고 가정용 조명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 제품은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태산 이후 다중 벽 소켓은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켜기 끄기 스위치가 있어 전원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고 AC 콘센트 4개와 USB 충전 포트 3개를 갖춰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5V 2.4A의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빠른 충전이 가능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 절약이 됩니다. 게다가 과부하 보호 기능이 있어 안전성까지 챙겼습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이 조화를 이루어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PE 360 회전 짐벌 스태빌라이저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이 짐벌은 스마트폰 촬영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줍니다. 얼굴 추적 기능이 탁월하여 틱톡 라이브 방송 중에도 완벽한 프레임을 유지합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각도로 자유롭게 회전할 수 있어 창의적인 콘텐츠 제작이 가능하죠. 원격 셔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혼자서도 손쉽게 멋진 셀카를 찍을 수 있습니다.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으로 안정적인 촬영이 필요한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